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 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전기 기능장 PLC이던 아니면 실무와 관련된 PLC이던 XG5000을 사용하신다면 여러분께서는 실제 PLC 없이 이 프로그램 상에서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가상의 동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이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가상의 동작을 하는 것을 천천히 이 절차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새로운 프로그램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프로젝트를 누르고 저는 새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이름 1, 2, 3 대략 아무거나 누르고 저는 CPU 종류가 XGB, XBC, S 모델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이제 새로운 프로그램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제 이 창을 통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푸시 버튼, 즉 P0가 입력되었을 때 그리고 P40이 출력되는 이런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하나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자, 이렇게 또 P1을 입력했을 때 자, 그리고 P41이 출력되는 회로도 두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회로가 모두 종료되었는데요. 이제 여러분께서는 내가 만든 회로가 제대로 동작되는지 이 동작사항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 확인하는 방법이 바로 시뮬레이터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먼저 프로젝트에서 파라미터 중에서 IO 파라미터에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모듈을 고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서 모듈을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모델을 사용하는지 골라 주십시오. 자, 저는 편의상 맨 밑에 있는 DR20S를 고르겠습니다. DR20S는 이렇게 입력 부분, 네모나게 되어 있는 입력 부분이 총 12개가 있고, 자, 출력은 8개가 있는 입출력 모두 20점짜리 일체형 PLC입니다. 다시 프로그램으로 넘어가서 이제 시뮬레이터를 시행하기 위한 준비가 모두 다 끝나게 됐습니다. 여기 위에 아이콘을 보시게 되면은 시뮬레이터 시작이랑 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이 버전은요, 4.5 버전입니다. 최근에는 4.7 이상의 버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이콘 모양이 다소 제가 보여드리는 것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자, 만약에 아이콘을 잘 찾지 못하시겠다면 여기 도구에서 시뮬레이터 시작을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은 자, 이런 이제 창이 뜰 겁니다. 이런 창이 뜨고 여기 쓰기라고 하면서 이 가상의 쓰기 환경이 나오게 되는데 저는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뭔가 쓰기를 정상적으로 완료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죠. 자, 근데 저는 직접 현재 PLC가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고 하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제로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떻게 동작되는지 확인하고 싶은데요. 여러 가지 확인 방법이 있지만 저는 위에 모니터 중에서 시스템 모니터를 이용한 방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시스템 모니터를 눌러도 되고요. 이 위에 보시게 되면은 아이콘에서 바로 시스템 모니터를 눌러도 됩니다. 저는 모니터에서 시스템 모니터를 누르고, 자, 이처럼 팝업 화면으로 시스템 모니터가 나오게 된다면 여기에서 저는 이제 P0와 P1의 입력을 통해서 출력을 한번 확인해 볼 것입니다. 제가 P0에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은 이것은 입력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자, 입력되고 있는 중에는 P40이 출력되고 있는 것들도 알 수 있죠. 다시 한번 마우스로 클릭하게 되면은 이제 입력이 끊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출력도 나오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P1에 의한 동작은 어떻게 될까요? P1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P41도 출력되죠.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은 P41도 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P0를 입력했을 때 그리고 P1을 입력했을 때 이 출력 40과 41번이 모두 올바르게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바르게 동작이 되는 것을 확인하셨다면 이제 시스템 모니터를 끄고 시뮬레이터도 아이콘을 눌러서 종료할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터로 올바르게 동작이 된 것을 확인한다면 이제 온라인에서 접속한 다음에 쓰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평소에는 이런 시스템 모니터를 이용하거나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동작 확인하는 것이 눈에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즉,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이러한 동작 검사를 지속적으로 행함으로써 많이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PLC에 프로그램을 넣기 전에 마지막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시뮬레이터 뿐이니까요. 다시 한번 저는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그리고 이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동작 확인하는 것을 다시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프로그램을 먼저 작성하고요.
자, 그리고 IO 파라미터에서 모듈이 내가 원하는 모듈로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저는 DR20S 모델을 골랐고, 자, 이 위에 그대로 나와 있게 되죠. 자, 그리고 시뮬레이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쓰기라는 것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 확인 버튼을 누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시스템 모니터를 누릅니다. 이렇게 시스템 모니터가 뜬다면 여기서 P0, P1 혹은 자, 그 이상일 때는 P2, P3, P4 이런 것들을 누르게 되면서 동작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편하게 여러분께서 원하는 프로그램을 만드시고 그리고 동작 확인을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설명 마칠게요. 다산에듀 전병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